기카.
기카. 네, 오늘도 흥미로운 실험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것도 인터넷에서 굉장히 난리였다는 문제.
인터넷에서는 항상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끊이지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뭘 가져왔냐? 바로 이 문제를 바로 가져왔습니다.
아, 난리 났었죠.
네, 난리 났어요. 잘 알고 계시죠?
난리 났었죠. 예, 들어봤습니다.
네. 도선을 감은 전자석 솔레노이드와 관련한 문제죠.
예,
이 그림을 보여주면서 전류의 세기를 크게 하는 방법을 한 가지 써달라고 했는데 학생이 촘촘하게라고 썼다가 오답 처리가 됐다고 합니다.
예, 오답 처리가 됐었죠.
그래서 이 학생 학부모님이 이 문제를 인터넷에 올리면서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
코일을 촘촘하게 감냐, 많이 감냐, 이것이 굉장히 이제 이슈가 됐던 사건이고,
네, 그렇죠. 선생님이 원하는 정답은 많이 감는다였잖아요.
네,
많이 감는 건 확실히 저는 알겠거든요. 많이 감으면 세기가 당연히 세지겠죠.
예, 예,
근데 촘촘하게에 대해서 굉장히 의견이 분분했거든요.
예. 이 시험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게 아마도 패러데이의 법칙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네. 패러데이의 법칙이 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그래서 패러데이 법칙 <laughs> 말씀드리려고 간단하게 이제 이 시험 문제 상황을 재현을 해봤는데요.
<laughs> 네. 아, 네, 비슷하게 생겼네요.
예, 패러데이의 법칙이 기억이 안 나더라도 대부분 기억하실 거예요.
네. 네.
도선을 감아놓고 자석을 통과를 시키면 전기가 발생을 한다.
네.
그런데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보면 이제 패러데이의 법칙이 나오게 되고, 그 패러데이의 법칙을 설명을 해보면 임의의 폐회로에서 발생하는 유도 기전력의 크기는 폐회로를 통과하는 자기 선속의 변화율과 같다.
네. 이거 한국말이죠?
<laughs> 한국말 맞습니다.
<laughs> 네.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솔레노이드에서의 유도 기전력 공식을 보면 유도 기전력은 감은 수 곱하기 단위 시간당 자기 선속의 변화량에 비례하고 그 방향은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발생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도 기전력의 세기는 자석이 빨리 움직이거나 자석의 세기가 강하던가 아니면 코일의 감은 수가 많을수록 유도 기전력이 강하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공식으로만 보면 저희가 <laughs> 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잘하는 것은 직접 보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 실험을 직접 보고 싶어서 수드님한테 실험 설계를 부탁을 드렸는데 혹시 준비가 돼 있나요?
다 준비를 했습니다.
아, 지금 볼 수 있나요?
이거 공부하는 것보다 실험 장치 만드는 게 더 쉬웠어요.
네. 아, 그래요?
지금 바로 한번 보시죠.
보시죠.
<laughs>
이게 수드님 만드신 건가요?
네, 문제를 검증하기 위해서 이런 장치를 구성을 했습니다.
네. 네.
저희가 보고 있는 문제에서 가장 핵심 이론은 패러데이의 법칙이고, 그 패러데이의 법칙에 맞추어서 장치를 구성을 했습니다.
네. 장치 소개 한번 해주시죠.
가장 먼저 이렇게 코일이 감겨 있죠. 이것이 이제 면적을 구성을 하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자기 선속에 해당하는 자석이 여기 있습니다.
네.
또한 이것이 일정한 속도로 움직여 주어야 정확한 실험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회전량을 만들어낼 수 있는 스텝 모터와 그 회전을 직선으로 바꿔줄 수 있는 리니어 스테이지를 조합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 장치를 통해서 일정하게 자석을 밀어줄 수 있는 것이고 저희 환경에서 구현할 수 있는 가장 일정한 자기 선속의 변화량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움직이는 걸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움직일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를 연결해 주고요. 드라이버에는 아두이노를 통해서 제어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코일과 자석이 준비된 상태에서 명령을 내려주게 되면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면서 닫힌 면에 대해서 자기 선속 변화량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네. 음. 이 움직이는 걸 봤는데 이렇게 느리게 움직여도 저희가 얻고 싶은 데이터가 나오는 건가요?
네. 그래서 사실 자석을 강한 걸 가지고 왔어요. 이제 유도 기전력은 자기 선속의 변화량에 비례하잖아요. 따라서 빨리 움직일수록 데이터가 선명하게 나오겠죠?
그렇죠.
네, 유도되는 유도 기전력의 양이 클수록 우리가 데이터를 획득하기가 편리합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느리게 된 이유, 빠를수록 비싸요. <laughs> 저희 예산에서 살 수 있는 가장 길고 빠른 녀석이었습니다.
네. 아.
하지만 자석이 이렇게 통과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자기장이 강할수록 변화량도 커지고, 따라서 자기장이 강하면 느린 속도를 보완할 수도 있고 좀 이렇게 적게 감아도 보완이 되지 않을까.
네. 음.
그래서 강한 자기장을 썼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 실험에서 알고 싶은 거는 이 촘촘하게 좁게 감은 거랑 듬성듬성하게 넓게 감은 거랑 이 데이터를 비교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이게 여기서 가능한가요?
장치는 구성을 했지만 데이터를 획득하고 그다음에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은 저희 힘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아, 그러면은 외부에 좀 도움을 받아야 될까요?
전문가분들을 섭외를 해서 정확하게 이 문제를 이해하고 데이터를 획득하고 분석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 바로 실험하러 가보시죠.
가보시죠. 코일이 촘촘하냐 마냐 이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장비를 만들었고, 이 장비에서 데이터를 획득하고 해석하는 데 도움을 받기 위해서 전문가분과 실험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아서 저희는 한양대학교 회로 및 시스템 연구실에 왔습니다. 두 연구원분 혹시 소개를 들어볼 수가 있을까요?
저는 지금 한양대학교 biomedical 회로 및 시스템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강동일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한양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서 현대문학을 공부하고 있는 이지상이라고 합니다.
코일을 촘촘하게 감냐 많이 감냐라는 문제가 공학적 접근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껴지거든요. 공학적인 시선 그리고 국문학적인 시선, 이 두 시선을 가지고 한번 저희가 오늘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크게 하는 방법을 한 가지만 서술하시오. 두 연구원분께서는 이 문제를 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먼저 드셨나요?
사실 유도 기전력 같은 경우에는 전류보단 보통 전압을 많이 다루는데 전류의 세기를 물어본 의도를 정확히 파악은 못하겠어요, 저는.
예.
사실 전류의 세기가 정말 변하는가에 대해서 실험을 해보면서 한번 확인해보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일단 문과이기 때문에 이 그림이 뭘까 이거에 대해서 먼저 어려워했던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이 문제가 논란이 됐던 건 촘촘하게와 많이라고 하는 두 단어, 어떻게 쓰여야 맞는가에 대한 논란으로부터 좀 저희가 잘 알게 됐잖아요.
예.
어떤 게 촘촘한 거고 어떤 게 많은 걸까, 이런 거를 정확하게 짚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단어는 명확히 분리가 되는 단어인가요? 아니면 분리되기가 어려운 단어인가요?
쉽게 말하자면 분리가 되는 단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국어학의 측면, 나라 말의 측면에서 보면 촘촘하다, 많다는 둘 다 형용사에 해당합니다. 많다 같은 경우에는 수량을 나타내주는 수량 형용사에 해당하고, 촘촘하게는 밀도를 나타내주는 형용사에 해당한다라고 해서 두 가지는 형용사 분류법에 의해서 다른 방식으로 분류가 됩니다. 많지만 촘촘하지 않을 수도 있고 촘촘하지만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가면서 실험을 진행하면 조금 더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오늘 실험을 위해서 강동일 연구원님께서 데이터를 획득할 수 있게 많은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혹시 이 장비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뒤에 있는 장비들이 이제 유도기전력 실험을 할 장비입니다. 코일에서 만들어내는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서 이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할 겁니다. 오실로스코프의 probe를 코일의 양단에 물려가지고 전압이 어떻게 찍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오실로스코프가 굉장히 크네요. <laughs>
네, 저희 실험실에서 사용하는 오실로스코프인데 그래도 괜찮은 장비를 사용하는 편이라서 이런 오실로스코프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럼 가장 먼저 저희가 코일을 감아서 넣어 볼 텐데 어떻게 감아야 되는지도 좀 막막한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감고 있는 방식이 촘촘하게에 대해서 맞게 이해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촘촘하다 자체가 특정한 기준이 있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촘촘하게 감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려면 아크릴관이 적어도 2개 정도는 필요하고, 촘촘하다의 반대인 성글다, 성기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두 개의 관을 비교하면서 이것이 이것보다는 더 촘촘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오실로스코프의 데이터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이제 자석을 움직일 겁니다.
와,
그럼 이제 성글게 감은 코일에 대한 전압이 어떻게 바뀌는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오,
가운데 쉬었다 간 것처럼 나왔어요.
이게 왜 그런지 저도 지금
이게 정렬이 문제였을까요?
자기 선속이 변하지 않는다고 보이는 부분이 생겨서 이 전압이 생기지 않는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되게 짧은 간격이겠지만 전압이 생기지 않는다.
자석이 이 안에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있거나.
네네. 네, 크게 변하지 않아서 길면 길수록 평행한 구간이 더 오랜 시간 나올 것 같다는 예상이 듭니다.
길게 감고 있어 볼까요?
그래도 좋을 것 같은데요?
신나는 코일놀이.
몇 턴을 감는 거예요?
탄수와 무관하게 빈틈없이 채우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 감았어요. <laughs> 다 감았습니다.
확실히 촘촘하고 많습니다.
<laughs> 이것은 촘촘하고 많은 것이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오!
오,
지금 강동일 연구원님께서 말씀 주셨던 가설을 지금 저희가 확인을 한 거거든요. 그래프를 관찰한 결과 가설이 확인이 됐네요.
네.
정확하게 예측을 하셨어요.
예측한 대로 실험 결과가 나오니까 좀 되게 기쁘네요.
<laughs> 오늘 뵀던 표정 중에 가장 기뻐 보이세요.
네. 네. 저희가 방금 측정한 그래프 엑셀로 뽑아서 그려봤습니다. 긴 채널일 때 0V인 구간이 좀 더 길게 나타날 것이냐를 봤을 때 확실히 길게 나타나요. 대신 이제 엄청 촘촘히 감았기 때문에 그만큼 전압도 많이 증가해서 나타난 것을 그래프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촘촘하게와 성글게 두 가지 방식으로 코일을 감고 실험을 했을 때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면 촘촘하게도 역시 큰 영향을 주는 요소다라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촘촘하게, 즉 간격은 유지한 상태로 많이 감고 적게 감은 것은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거를 실험해보는 것도 가장 기본적인 실험이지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동일한 촘촘함을 가지고 많이 감거나 더 적게 감거나를 가지고 비교를 하면 조금 더 명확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똑같은 촘촘하게 조금만 감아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해보면 되겠는데요.
좋아요. 지금 딱 절반인 거죠?
네, 절반에 맞췄습니다. 이렇게 하면 동일하게 촘촘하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이 정도면은 사실 오차가 거의 없지 않을까. 교체를 해볼까요? 네, 이러면 될까요?
과연 촘촘한 건 똑같고 감음 횟수가 달랐을 때는 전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이 나올 것 같으세요?
확실히 적게 감은 게 많이 감은 것보다는 전압이 낮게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예상을 하기로 이 피크는 동일하게 나올 것 같고요. 가운데에 나오지 않는 구간의 길이만 달라지고 peak to peak 값은 거의 동일하지 않을까 하는 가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육안으로는 모르겠는데요.
예, 육안으로는 모르겠어요, 이걸.
한번 엑셀로 뽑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실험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사실 전압값으로만 보면은 max 값이나 min 값이 동일하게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거의 같네요.
네네. 코일 안에 들어갔을 때 자석이 만들어내는 자기 선속 변화가 어느 정도 기냐 짧냐에 따라서 0V인 간격이 오래 나왔다 짧게 나왔다 그 정도의 차이가 있지, 이 peak to peak 전압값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입니다.
동일하게 촘촘하다면 같은 전압을 발생을 시키게 되고요. 이 균일하게 감겨있는 구간을 지날 때는 거의 변화값을 보이지 않다가 자석이 나가면서 동일한 촘촘한 정도라면 같은 전압값이 관찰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이 데이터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것이 많고 적음 정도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촘촘하냐 성기냐를 바꿀 수가 있나요, 저희가?
이게 어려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이 횟수를 유지한 채로 성글게 만들기 위해서는 쭉 잡아당겨서 늘려야 되는데, 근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더 많은 양의 도선이 필요해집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통제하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엄밀하게 하긴 어려우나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만큼을 감은 다음에 여기까지 잡아 늘리면 촘촘히에 대한 정도를 비교하고 많이에 대한 정도를 모두 비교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걸 하나 더 감겠습니다.
네, 도선 한번 더 감아볼까요?
<laughs> 이거를 빨리 하나 더 감겠습니다.
지금 요 과정 몇 분 걸린 거죠?
약 1시간 정도. <laughs> 가능한 균일하게 하려고 이제 정해진 두께를 갖는 스페이서를 대면서 간격을 벌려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가설이 틀렸는지 맞았는지에 따라서 틀리고 맞고에 따라서 희비가 갈리는 건 굉장히 과학적인 희노애락이지만 실험을 대충 해서 <laughs> 가설 검증을 그냥 실패했다.
네.
이거는 굉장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렇죠.
꽤나 균일하게 나왔죠?
네.
거의 한 바퀴 정도를 손해를 봤지만 저희가 감안을 할 수밖에 없겠죠.
네.
아, 그죠, 그죠.
예.
거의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비교를 했다가 이제는 이렇게 비교를 하려고 하는 상황이군요.
만이라는 변수는 건드리지 않고 동일한 턴수를 가지고 있는 코일을 길이만 늘려서 촘촘함의 정도를 늘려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쪽 통이 조금 더 성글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한번 데이터 바로 획득을 해볼까요?
네, 그러면 데이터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그래프를 뽑아서 앞선 실험을 했던 촘촘하게 감은 그 결과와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이제는 그럼 많이, 촘촘히, 성글게, 적게 이 경우를 지금 다 볼 수 있게 되는, 빨리 <laughs> 볼 수 있을까요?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굉장히 궁금합니다.
확실히 촘촘하게 감은 숏의 데이터가 전압값은 높게 보이죠. 대신 이제 성글게 감았는데 좀 길게 감은 거는 앞에 실험했던 결과들과 비슷하게 0V짜리 구간이 조금 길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게 2배 성그르니까 피크 전압도 2분의 1로,
네, 약 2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전압으로만 봤을 때는 성기냐 촘촘하냐가 피크 전압에는 확실히 영향을 미치고 있고, 많냐 적냐는 피크 전압 관점에서만 봤을 때는 영향을 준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데이터네요.
오늘 저희가 실험한 데이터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보입니다. 저희가 이제 실험을 하게 된 계기가 전류의 세기가 어떻게 변하느냐.
시험 문제를 보면 전류를 이야기하고 있죠?
네, 그렇죠. 그래서 또 이제 전류값은 직접 측정을 해봐야 어떻게 변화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류를 측정할 수 있나요?
네, 이제 저희 실험실에서 좀 보유하고 있는 전류 probe가 있는데 그걸로 한번 데이터를 뽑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일도 마침 그대로 있으니까 그대로 그럼 한번 다시 볼 수 있겠네요?
네네. 네, 그래서 바로 그냥 전류 probe 이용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또 한번 그래프로 뽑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baseline이 일정하지 않아서 정확히 몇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그냥 좀 러프하게 봤을 때 촘촘하게 감은 코일들이 큰 전류값을 가진다 이렇게 보이긴 하네요. 이제 턴수를 똑같이 가져가고 촘촘히를 다르게 가져간 그 두 코일을 비교했을 때도 일단 촘촘하게 감은 코일이 전류를 만들어내는 최고 amplitude가 더 크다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
데이터의 전반적인 경향성이 전압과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전류의 경향성이 전압의 경향성과 거의 유사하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교과서에서 코일을 배울 때 이상적인 상태의 코일을 다루잖아요. 코일의 길이가 정해져 있다고 했을 때 거기에 들어가 있는 전선이 많은 전류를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질문이 나왔을 때 더 많이 감으면 많이 감을수록 한정된 코일의 길이 속에서는 더 촘촘하게 감기게 됩니다. 사실 그게 이상적인 상태라고 한다면 크게 촘촘하게와 많이를 구분 짓지 않는 상황이 제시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전류가 많이 흐르기 위해서 코일을 촘촘히 감아야 되냐 많이 감아야 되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확인하기 위해 두 연구원분을 모시고 오늘 실제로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험을 해본 결과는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교과 과정에서 배우고 있는 이상적인 조건과 실제 조건은 상당히 많이 달랐는데요.
교과 과정의 경우에는 외부 자기장을 세게 걸어주고 약하게 걸어주고 그 차이를 이용해서 그것은 이제 또 턴수에 비례할 수 있다. 저희가 직접 실험을 한 것 같은 경우에는 이 자석에서 만들어내는 자기장 차이가 균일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실험 결과가 나타난 게 아닐까.
많이와 촘촘하게를 각각의 변수로 보고 그것들을 하나를 고정하고 다른 것을 바꿈으로써 해보는 실험은 굉장히 이색적인 실험이었는데요. 이것이 보여주는 결과가 교과서랑 다르다는 게 과학을 전공하지 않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놀랍고 왜 이렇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또 추가적인 탐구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교과 과정에서 가르치고 있는 상황이랑 그다음에 실제 상황이랑 생각보다도 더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을 했고, 이것은 정말 어떻게 바라보느냐 관점에 따라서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촘촘하게 많이. 네, 댓글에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재미있는 실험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긱바!
깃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
너무
아유, 너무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많으셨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